여성 사인조 걸그룹 식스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성 아이돌 식스밤의 무대였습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Right now, 식스밤! 안녕하세요, 식스밤입니다.
네, 식스밤. 한 분씩 좀 목소리 좀 들어볼까요? 한 분씩이요.
네, 안녕하세요. 식스밤의 리더 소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식스밤의 메인 보컬 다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식스밤의 보컬 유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식스밤의 막내 한빛입니다.
네. 뭐? 아니, 팬이시라서, 팬이시라서 저, 저보고 뭐? 이런 줄 알았어요. 자, 우리 식스밤. 근데 의상 컨셉이 기존의 아이돌도 독특해요. 좀 래쉬가드라고 하죠.
네.
가평 가면 웨이크보드 빡 할 때, 그때 입는 옷인데 굉장히 독특해요.
네, 맞
그 몸에 좀 밀착되는 옷이라서 몸매 관리를 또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몸매 관리에 굉장히 신경을 쓰고 평소에 이제 먹는 걸 좀 줄이고 <laughs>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네. 그죠? 음. 어.
어, 네, 유청이 같은 경우 이제 어, 스쿼트 동작을 아주 정말 잘하는, 아, 단순하지 않습니다.
네. 스커트. 그 단순한 거 아닌가요? 네.
이게 생각보다 단, 엄청 잘해요, 유청이가 그거를.
어. 그럼 다른 분들은 어떤 운동을 평소에 즐겨하세요? 네, 스쿼트만 <laughs> 네 분이서 벽 보고 하는 걸로. 자, 그래서 건강돌이라고 칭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그 머슬매니아라고, 그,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낸시랭이나, 최근에 뭐, 배우 정인혜 씨 같은 경우가 머슬매니아 출전해서 일 위를 차지했는데, 그 머슬매니아도 도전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또 솔직히 말해서 본인들의 생각입니까? 아니면 회사 측 입장에서 강요입니까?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 자, 스쿼트는 계속 이거 하는 걸로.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네, 꼭 도전해보고 싶죠.
네.
그럼 이런 것도 있잖아요. 최근에 그 여자 아이돌 가수 백십이 인의 뭐 깃발 레이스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런 거에도 나가시면 또 좀 자신이 있으신가요?
네, 저희는 뭐 항상 언제든 준비돼 있고 어디든 불러만 주시면 열심히 할 자신 있으니까.
음. 네. 그, 그 네 분 중에서 어떤 분이 냅다 잘 추십니까? 뛰는 거.
유청이가 아무래도 <laughs> 운동신경이 너무 좋아서.
아, 그래요?
운동을 좀 해서 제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어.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가운데를 좀 이렇게. <laughs> 알겠습니다. 농담이고요. 어, 에스비에스 더쇼에서 컴백 무대를 또 가졌어요. 근데 네 분이서 이렇게 활동을 공식적인 무대에서 한 건 그때가 처음이었을 것 같은데, 어땠어요? 많이 설레이지 않았나요?
어, 설레고 많이 떨리고 했는데 저희가 이제 그만큼 많이 준비를 많이 했고 또 원하는 그 저희의 꿈의 무대였기 때문에 되게 너무 만족스러웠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려는 그런 마음이 컸어요.
음. 음. 네. 음. 그렇습니다. 그 식스밤이, 어, 이런 뭐 조명과 뭐 음향과 이렇게 무대와 관객이 있는 곳, 장소에서도 가서 많이 또 공연을 하지만 정말 그 게릴라 버스킹을 진짜 많이 한다고 들었어요.
네.
실제 그 정말 이게 바닥이잖아요. 일대 하기가 정말 힘들 것 같은데 어때요? 현장에서 반응은?
어, 현장에서 반응이 지금까지 항상 너무 좋고 호응을 많이 해주셔서 저희가 게릴라 할 때마다 기를 진짜 많이 받고 가요.
음. 음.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많은 여러분들이 저희 봐주고 계신데 응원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그만큼 더 기를 얻고 더 앞으로 열심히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아.
많은 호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께서 식스밤에게 그 기를 담아서 폭탄을 던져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식스! 어? 반만 해주시면 식스! 네, 좋습니다. 자, 이어서 들려주실 곡은 또 어떤 곡이죠?
어, 저희 이번 타이틀곡인 Step to Me라는 곡이거든요.
아, 그 Step to Me에 혹시 그 포인트 안무가 좀 있지 않나요?
네, 저희가 이제 카톡춤, 여러분 카카오 이모티콘, 복숭아 모양 이모티콘 다들 아시나요?
네. 아, 네네네네.
네, 거기서 이제 엉덩이를 실룩실룩 하는, 춤, 하는 춤인데 저희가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게 복숭아인가요? 엉덩이인가요?
복숭아입니다.
아, 복숭아인데 저만 엉덩이라고 느꼈군요. 지금까지. 여러분들도 그러셨을 거예요. 자, 그럼 그 포인트 한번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유청이랑 한비 씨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five, six, seven, eight. Step to me, baby, step, step to me, baby, talk to me, baby, talk, talk to me, baby. 네, 이게 카톡춤입니다.
아, 어, 이 사진을, 일단 사진을 찍으셔서 여러분들 그거 보내지 마시고 요거 보내시면 똑같은 줄 압니다. 자, 그러면 이어지는 두 번째 무대, 우리 Step to Me 식스밤의 무대입니다. 함께 감상하시죠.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어떠세요? 저희, 저희 타이틀곡 Step to Me 마음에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그리고 저희가 어, 페이스북 페이지에 저희 식스밤 페이지가 있어요. 여러분, 저희는 이제 초상권 이런 거 없으니까 사진 많이 찍어서 <laughs> 페이스북에 올려주셔도 되고요. 저희 식스밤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가 이제 개인적으로 에스엔에스를 다 하니까요. 여러분들이랑 소통하고 싶은 그런 그룹이기 때문에 어, 연락, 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어, 메시지 보내주시면 저희가 답장도 드리니까 저희 식스밤 잊지 말고 꼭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사실은 이천십이 년도에 데뷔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천십이 년에 활동을 하다가 삼 년 만에 다시 이렇게 하, 재정비를 해서 다시 나오게 됐는데, 어, 이번에는 저희가 꾸준히 오랫동안 활동할 예정이고요. 어, 앞으로 여러분들 저희 식스밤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노래도 많이 들어주세요. 아셨죠? 네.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준비한 노래가 있는데 바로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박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식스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식스밤 많이 사랑해주세요. 들어가세요. 안녕, 바이. 들어가세요. 네, 식스밤의 무대였습니다. 자, 제가 지금.